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일 건강정보팀 주모임 공지사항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설 선물 세트 모음전이 이월 십삼일까지 운영될 예정입니다. 상품에는 축산물, 수산물, 농특산물, 건강식품, 화장품, 생활용품 가격대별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명절 연휴 전 배송을 위한 주문 시간은 업체 직송 상품은 일월 이십일 자정까지, 일반 상품은 일월 이십일일 오후 네 시까지, 또 제주 도서 상간의 경우에는 일월 이십일 월요일 오전 열한 시까지 입금이 확인되셔야 명절 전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일부 품목은 조기 품절될 수 있으며 주문하신 상품은 배송이 한 삼, 삼 일에서 오 일 소요되며 택배사 사정에 따라 지연될 수 있습니다. 설 한정 선물 세트 한우 상품과 지난 명절에 출시되어서 아주 가성비 좋고 인기를 얻었던 청년농부 흑염소 다시 들어왔고요. 법성포 영광굴비, 슈퍼푸드 삼 종 실속팩 선물 세트, 견과류, 또 건강까지 같이 있는 체형 세트, 프리미엄 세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출시된 생강진액 선물 세트, 오그래퐁 선물 세트, 또 hemp seed 쉐이크 이 종 선물 세트, 또 꽃감류, 또 유럽 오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밖에 자세한 설 상품은 설 리플렛과 설 상품 링크를 음, 검색하시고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메타 액티브에 대한 뜨거운 성원에 감사드리며 감사한 마음을 담아 새해 특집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메타 액티브를 열 개 묶음으로 구입하시면 세 개를 추가로 드리고 에이치피, 씨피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기간은 이월 십삼일까지입니다. 메타 액티브 이벤트는 기존처럼 운영되고 있습니다. 일월 무이자 할부카드는 스마트 결제 전용, 온라인 전용, 오프라인 전용으로 구분되어 있으며 오프라인 결제 전용, 즉 지사에 전화를 걸어서 상품을 구입하실 경우에는 매월 무이자 할부 정책이 회사와 신용카드사 간의 업무 협약에 따라 변경되오니 주문 전에 확인하시고 결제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비전 H 겨울호가 출시되었습니다. 모바일로 보실 경우에는 매거진 버튼을 누르시고 비전 H를 누르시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모 뉴 생리대와 위시의 레이저 삼 종 회원가가 원가 상승으로 불가피 인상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삼생보리 블렌딩 사 킬로그램과 아침가리 대멸 세트는 일시 운영 중단되었습니다. 재운영 시점에 확인이 되면 안내드리겠습니다. 임실 엉겅퀴 리커버리 크림 육백 밀리리터 상품이 결품되어서 설 이벤트 상품이 변경되었습니다. 리커버리 크림 오십 밀리리터 열 개를 구매하실 경우에는 리커버리 크림 오십 밀리리터를 두 개를 추가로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임실 엉겅퀴 꽃식초가 결품되고 재운영 시점이 십이월 삼십일 되어 있는데 아직 재운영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건조기용 섬유 향수 시트 운영은 종료되었습니다. 앰플 커버 크림 튜브는 재질이 변경되어 신규 코드로 운영되고 있으니 상품 이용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공지사항 두 가지 해드리겠습니다. 엔트리 아카데미 초급 과정이 새로 신설이 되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일 아홉 시 방송으로 진행됩니다. 꽃들 애지모 신앙성 아카데미 중급은 일월 칠일 열 시 삼십 분 드림스퀘어에서 시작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애지모 건강조건팀 주무인 공지사항 안내드렸습니다.